부모님의 영향으로 자연스럽게 창업에 관심이 어, 생기게 되었고 창업 동아리 활동을 통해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창업한 쉼표는 건강 디저트 카페인데요. 어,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 후 일 년간 준비 기간에 걸쳐서 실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시창업지원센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창업 역량을 키웠고 창업 관련 공모전과 수상을 통하여 창업을 현실화하였습니다. 마음이 맞는 선후배 네 명이 공동으로 창업하여 카페 근무 시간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고객의 수에 따라서 운영 시간을 조절하여 학업에 큰 지장을 주지 않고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. 교육 과정에 창업 관련 교과목을 운영하고 있어서 외식 서비스 마케팅을 통하여 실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캡스톤 디자인 교과목에서는 창업의 전반적인 과정을 경험할 수 있었고 또한 학과 교수님들이 창업 준비 과정 및 뭐 시드머니 모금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셨습니다. 창업 관련 교과목을 적극적으로 수강하는 것을 어, 추천드리고 시창업지원센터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